한 푼만 주세요. Money, please.
우와!
먹어봐.
응? 우와, 맛있다.
Hey, come on. 응? 나. Hi. Please. 잘 봐. 우와! 치킨. 소스.
하나만.
오케이. 닭다리. 맛있게 먹어.
우와!
닭다리다. 음! 완전 맛있어.
아, 뭐야. 젤리잖아.
음. 음, 맛있다. 콜라. 오,
우와, 크다. 하나만.
알겠어.
Yes.
음. 콜라 and 콜라. 짠. 캔디. 완전 달콤해. 음.
내 콜라. 에이.
초콜릿. 음, 또 달콤해.
우와. 하나만.
오케이.
맛있겠다. 음, 맛있다.
생크림.
우와.
완전 달콤해.
우와.
매그넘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 오, 두 개.
두 개.
하나만 줘.
두 개니까 하나 줄게.
두 개잖아. 아! 아! 아!
이거 빠졌어?
어!
어떡해.
아! 두 개나 빠졌다.
아! 달달영심이.
우와.
안녕.
안녕. 음.